안녕하세요. 호호입니다. 저는 조선시대 왕명기록물인 승정원일기를 읽고 있습니다. 인조와 영조, 고종, 순종의 기록이 한글로 번역되어 있는데요. 저는 이 귀한 기록물을 읽을 시간이 없는 분들을 위하여 들을 수 있도록 부족하지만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인조 1년 1623년 5월 13일 상이 궁에 있었다. 인조 1년 1623년 5월 14일 상이 궁에 있었다. 다섯 여섯 자 원문결락. 정사가 있었다. 이현영을 대사간으로 권태일을 승지로 삼았다. 인조 1년 1623년 5월 15일 상이 궁에 있었다. 다섯 여섯 자 원문결락. 삼성 추국에 어느 성지가 나아갈 것인지 등을 묻는 영상의 계. 의금부 낭청이 전하는 영상의 뜻으로 아뢰기를 오늘 삼성 추국을 해야 할 것인데 형방성지 민성직은 신병으로 말미를 받았고 대방성지 한여직은 무과정시에 나아갔고 도성지 오백령은 병으로 오지 않았고 우성지 권태일은 지방에 있어 아직 올라오지 않았고 동부성지 조우인은 유생의 정강 때 나아가 참가해야 하는 관계로 본청 가운데 좌성지 권진기만 있으니 삼성에 어느 성지가 나아갑니까? 또 추국제인 최공망과 신서정을 나수하였는데 우의정 윤방은 묵가정시의 명간으로 나아가고 영의정 이원익은 삼성추국에 나아가 참가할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감히 여쭙니다. 하니 정교하기를 도성지를 명초하라 하였다. 의금부의 인원이 갖추어지지 않았으므로 삼성교좌를 행할 것인지를 묻는 승정원의 계. 또 아뢰기를 의금부 도사가 와서 말하기를 판의금 부사는 사직 찾아가 입계된 상태이고 동지 의금부사 이기와 이경함은 전시의 시관으로 입시합니다 하였습니다. 오늘 삼성교좌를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감히 여쭙니다. 하니 내일 행하라고 정교하였다. 인조 1년 1623년 5월 16일 상이 궁에 있었다. 인조 1년 1623년 5월 17일 상이 궁에 있었다. 사헌부가 박함원을 잡아올 것을 청하였다. 사헌부가 박함원이 이우의 정모를 팔았으므로 잡아오기를 청하는 일로 아뢰었다. 인조 1년 1623년 5월 18일 상이 궁에 있었다.
인조 1년 1623년 5월 19일 상이 궁에 있었다. 다섯 여섯 자 원문결락. 사헌부가 단천군수 정지한의 관작을 삭탈할 것을 청하였다. 사헌부가 단천군수 정지한의 관작을 삭탈하는 일로 아뢰었다. 정사가 있었다. 정엽을 대사성으로, 신언구를 승지로, 심액을 부교리로 삼았다. 인조 1년 1623년 5월 20일 상이 궁에 있었다. 인조 1년 1623년 5월 21일 상이 궁에 있었다. 인조 1년 1623년 5월 22일 상이 궁에 있었다. 다섯 여섯 자 원문결락. 정사가 있었다. 홍방을 성지로, 심기원을 지평으로, 김득함을 형조참의로, 윤안국을 예조참의로 삼았다. 인조 1년 1623년 5월 23일 상이 궁에 있었다. 다섯 여섯 자 원문결락. 강하 부윤의 서목에서 21일 폐동궁이 도망쳐 나가다가 붙잡혔다고 보고하였다. 강하 부윤의 서목은 지난 21일 삼경에 폐동궁이 담 안에서 땅을 파고 굴을 70척가량이나 뚫어 굴을 통해 도망쳐 나가다가 붙잡혔다는 일이었다. 대신 등을 명초하라는 정교. 정교하기를 대신과 의금부 당상을 명초하라 하였다. 의금부에서 이민수를 나수하였다는 계사를 올렸다. 의금부가 올린 이민수를 나수하였다는 계사에 대해 개하하였다. 합계에서 폐동궁 탈출을 방지하지 못한 강하부윤 이중로를 나국할 것을 청하였다. 강하에서 땅을 파고 도망치려 한 변고는 지극히 놀랍습니다. 관리자는 특별히 순찰하고 경계하며 자세히 더 염찰함으로써 뜻밖의 사태를 방지해야 할 것입니다. 틀림없이 여러 날 동안 가래와 큰 갱이를 썼을 텐데도 전혀 알지 못하다가 탈출한 뒤에 도망치는 소리를 듣고서야 다행히 알아차렸으니 부윤 이중로를 나국하소서 라는 일로 합계하였다. 빈청에서 대신 이하가 의계한 것을 봉입하였다. 빈청에서 대신 이하가 의계한 것을 봉하여 드렸다. 정사가 있었다. 임서를 항해감사로, 이신의를 판결사로, 박동선을 대사간으로 삼았다. 통정대부 이섭을 서리를 보내 잡아올 것을 청한 의금부에게 의금부가 아뢰기를 처음에는 이섭이 가선대부라고 들었으므로 도사로 하여금 잡아오게 하도록 입게하였는데 이섭은 가선대부가 아니고 통정대부라고 하니 전례대로 본부의 서리를 보내어 잡아오도록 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하니 윤허한다고 정교하였다. 강상재인 박함원을 삼성 추국할 것을 청하는 의금부에게 또 아래기를 이후의 정모를 팔아버린 재인 박함원은 경기감사가 이미 수갑과 차꼴을 채우고 칼을 씌워 압송하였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강상에 관계된 중대한 옥사는 전례에 따라 삼성 추국을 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하니 윤허한다고 정교하였다. 효시하라는 명이 내려진 임금에 대해 먼저 재산을 몰수할 것을 청하는 의금부에게 또 아래기를 본부의 초기로 인하여 대신이 의논하여 임금을 효시하도록 한 일에 대해 명을 내리셨습니다. 임금은 여러 해 잠상으로 활동한 자로서 왜관을 출입하며 변경의 사정을 누설하였습니다. 함께 모의한 안응성은 이미 경상에서 효시하였으니 임금에 대해서도 일체 시행해야 할 듯 합니다만 경영관이 대출받은 외언이 혹 1만여 냥에 이른다니 전쟁을 불러일으키는 것을 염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죽기 전에 먼저 대출받은 것이 얼마인지 물어보도록 하소서 라고 한 계사에 대해 개하하셨습니다. 그리하여 건일 형신할 때 매양 이것을 철저히 신문하였는데 한결같이 굳게 입을 다물고 있어 실정을 캐낼 길이 없습니다. 지레 죽어버리면 법대로 처형할 수가 없으므로 본부에서 개청하여 죽기 전에 먼저 그 언을 징수한 뒤 효시하려고 하였습니다. 이번에 효시하라는 명이 이미 내려졌습니다만 우선 호조와 한성부로 하여금 재산을 몰수하도록 한 뒤에 처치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하니 윤허한다고 정교하였다. 인조 1년 1623년 5월 24일 상이 궁에 있었다. 다섯 여섯 자 원문결락. 박자전 등을 나수하였다는 계사를 올렸다. 박자전, 박자천, 박자형을 나수하고 강하별장, 권채, 내관 박수홍, 내인 막덕을 나수하였다는 계사에 대해 개하하였다.
전국에서 건채 등을 형문하였다. 전국에서 건채와 막덕을 각각 한 차례 형문하였는데 승복하지 않았다. 인조 1년 1623년 5월 25일 상이 궁에 있었다. 다섯 여섯 자 원문결락. 대비전의 봉서를 보도록 대신 등을 명초하겠다는 게 아래기를 대신이 계사를 올려 대비전의 봉서를 대신 2품 이상 3사가 직접 나와서 보도록 청한 일에 대해 알았다고 답하하셨습니다. 모두 명초하겠습니다. 감히 아뢰입니다. 하니 알았다고 정교하였다. 권채 등을 형문한 뒤 압사형을 가하고 황대익 등을 형문하였다. 건채와 막덕을 한 차례 형문한 뒤에 압사형을 가하고 황대익, 이영성, 차중량을 각각 한 차례 형문하였으나 승복하지 않았다. 강하 부윤의 서목에서 24일 폐빈이 스스로 목매어 죽었다고 보고하였다. 강하 부윤의 서목은 24일 미시에 폐빈이 스스로 목매어 죽었다는 일이었다. 의금부 도사의 장계에서 폐동궁이 다시 위리 안으로 들어왔다고 보고하였다. 의금부 도사의 장계는 폐동궁이 도로 위리 안으로 들어왔다는 일이었다. 사헌부에서 장령 현감 허청경을 사판에서 삭제할 것 등을 청하였다. 사헌부가 장령 현감 허청경은 내시의 양자로서 백성들에게 가혹하게 대하고 뇌물을 받았으니 사판에서 삭제하소서. 계축년 이후 원옥과 관련하여 국정당상, 문사낭청, 궁궐도감의 당상과 낭청에 대한 상가를 조사하여 강등하소서라는 일로 아뢰었다. 원통하게 죽은 사람의 등급을 나누어 서개할 때 꼼꼼하게 검토하여 거행하게 할 것을 청하는 의금부에게 의금부가 아뢰기를 원통하게 죽은 사람을 등급을 나누어 서개할 때 영창대군 이의, 임해군 이진, 연흥부원군 김제남, 능창군 이전에 대해서는 해조에서 이미 거행하였으므로 초출하여 등급을 나누지 않았습니다. 지금 다시 살펴보니 이미 거행된 자인데도 계록된 경우가 있으므로 단자 안에 부표하여 아뢰입니다. 해조로 하여금 꼼꼼하게 검토하여 거행하도록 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하니 윤허한다고 정교하였다.
석강을 행할 때 특진관 이서가 입시하여 세전의 나래에 대해 논의하였다. 석강을 행할 때에 특진관 이서가 아랜 내용은 세전의 나래에 도성 안의 시민이 소비하는 물자가 쌀 500여 석에 이릅니다. 정지시킬 수 있으면 정지시키고 정지시킬 수 없으면 사용되는 물건을 나무로 견고하게 만들어 두어 해 해마다 새로 만드는 폐단이 생기지 않도록 하되 정지시키든 정지시키지 않든 간에 성상께서 속히 결단을 내리시어 미리 비용을 줄일 계책을 강구하소서라는 일이었는데 상이 이르기를 자전께서 위에 계시니 임의로 정지시킬 수 없다. 올해와 내년에 한하여 행하지 말라 하였다.